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요원입니다. 오늘은 6월 20일에 열리는 라리가 오전 5시 빌바오 대 지로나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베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빌바오 대 지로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빌바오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빌바오는 현재 시즌 홈 경기에서 높은 승률을 보이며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의 평균 득점은 2.6점, 실점은 1.0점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비아리브레와 베렌기 선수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후반부에 등장하는 무니아인 선수의 활약이 이번 경기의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로나는 이번 시즌 원정에서 뛰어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경기당 1.8점을 득점하며 상대에게는 1.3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결에서는 4-2-3-1 포메이션을 이용해 전개할 것으로 보이며 미겔 구티에레즈의 역방향 움직임과 사비오, 피앙코의 콤팩트한 조합을 공격의 핵심으로 삼을 것입니다. 특히 후반전에 등장하는 베테랑 공격수 스투아니의 활약이 이번 경기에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홈팀은 이번 시즌 홈에서 83%의 승률을 보이고 있으며 원정팀은 79%의 원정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팀의 평균 실점을 비교해보면 홈팀은 1.0점, 원정팀은 1.3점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로 봤을 때 홈팀이 약간의 우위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 경기에서 지로나의 인버티드 전술은 이미 라리가 팀들에게 잘 알려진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홈팀의 우위와 점수가 낮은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빌바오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